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인천 부평동에서 가장 저렴한 가성비 좋은 신축 현장인데요. 이번 현장 총 한 개동 이백십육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건물입니다. 가성비가 얼마나 좋냐면요, 무려 분양가를 구천만 원 인하해서 이억 중반대 분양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인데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사용하는 스물세 평 쓰리룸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번 현장은 대출도 정말 잘 나오는데 실입주금도 천만 원부터 가능하니까 천만 원만 준비하시면 나머지는 다 대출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어, 부평역과 매우 인접해 있는데 급행이 다니는 일 호선 부평역과 인천 일 호선인 부평시장역 더블 역세권 자리에 있고요. 부평역 하면 지티엑스 노선이 곧 있으면 착공 예정이라서 앞으로 더욱더 기대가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시장, 대형 마트 이런 생활 편의시설이 매우 인접해 있다 보니까 지금 계약이 현재 정말 많이 이루어져 있고 아직까지는 좋은 층수 고르실 수 있을 정도니까 예, 서둘러 좋은 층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현관부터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구 층 건물의 십사 층 모델하우스로 와봤고요. 현관 모습 보실 텐데 우측에 신발장 총 여섯 칸, 매립 선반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일괄 소등 스위치 모습도 보이네요. 분양가가 정말 착한데 이렇게 중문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좌측에 거실이 있지만 우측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중문 안쪽으로 콘센트도 나와 있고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하프장 같은 거 설치하셔서 예, 수납 공간 늘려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억 중반대에 거실폭 약 삼 점 칠 미터 사용합니다. 정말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도 사 인용 이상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아트월도 이쁘게 타일 형식으로 잘 되어 있고 칠십 인치 티비까지 무리 없이 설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가지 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딱히 막힌 건 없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시면 뻥 뚫린 뷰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채광도 매우 좋습니다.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네, 앞으로 좀 더 가서 이제 주방 모습 보여드릴 텐데 주방 구조는 디귿자형 기다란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뭐 세 분 정도 편하게 식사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지만 식탁 옆쪽으로 해서 사 인용 식탁 배치 하나 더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설치 가능하고요. 냉장고 자리 두 대 타입도 있으니까 구경 오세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수납 공간 이렇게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밑쪽으로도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삼 구 가스렌지에 대형 싱크볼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가장 앞쪽에 있는 안방 모습 보실 텐데 안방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안쪽에 이제 창문 기준으로 벽 끝까지 이제 붙박이장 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지금 화장실 한 개 타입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욕실 두 개 타입도 있으니까 예, 다른 타입 구경 오세요. 네, 이제 안방 바로 옆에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이렇게 샤워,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삼 단 거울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선반도 이렇게 있으니까 세면용품 올려두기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침대 책상 충분히 들어갈 자녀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막힘없는 환기창 이쪽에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베란다가 같이 있는 방 보도록 할 텐데, 베란다가 있는 방이다 보니까 드레스룸 넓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쪽에 베란다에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인천 부평동에 가성비 정말 좋은 가장 저렴한 신축 현장 둘러보았습니다. 이번 현장 구천만 원 할인해서 실입주금도 천만 원이고요. 위치도 너무나 좋으니까 꼭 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교 매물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